수수3 수능 수학 3등급을 목표로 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다항함수 미분법 중에 접선의 방정식 두 문제 가져왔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방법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별로 어렵지 않지만 가져왔어요. 자, 접하고 기울기가 1이다. 그러면 이제 미분하면 되겠죠. 자, 미분을 하면 3x의 제곱, 그 다음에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8이 됐죠. 이게 기울기가 1이래요. 그러면 1 넘어가면 마이너스 9니까 3으로 나누면 x의 제곱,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되겠고요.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x는 하나는 3이고 하나 x는 마이너스 1이겠구나. 그래서 3을 넣어보면 3 한번 넣어볼게요. 3, 27, 27 그러면 빼주고 3 빼니까 마이너스 24 더하기 5 그러면 y는 마이너스 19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플러스 8 더하기 5 그래서 9가 되겠죠. 자, 여기 공통적으로 지금 기울기가 얼마라 그랬다? 예, 기울기는 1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두 직선을 구할 수 있죠. 자, 여기 두 직선 구하면 y는, 자, 노란색으로 쓸까요? 자, y는 기울기 mx, 1x, 3 넣었을 때 마이너스 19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쉽게 하는 거. Y는 기울기 1x, 마이너스 1 넣으면 9가 나와야 돼요. 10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두 직선이 이제 정해졌어요. Y는 x 플러스 10이고요. 하나는 y는 x 마이너스 20이에요. 이 평행이잖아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d는 여러분 어떻게 구했냐? 우리가 한 점과 한 점과 직선을 알면 되잖아요. 어디를 내려도 평행이니까 거리가 똑같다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2, 0 이렇게 하고 한 점만 알면 돼요. 뭘만 알면 된다? 한 점만 알면 되는데 이걸 어떻게 했다? x나 y에다가 0을 하나 넣으면 쉬웠죠. x에다 0 넣으니까 y가 10. 요거 기억하고 계시냐고 한번 문제를 내봤습니다. 자, a제곱 b제곱 루트 2고요. ax1 0, by1 마이너스 10 그리고 c 이렇게 되죠. 그럼 유리화하면 32 루트 2가 되고요. 약분하면 16 루트 2 이렇게 답 4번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이제 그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를 보면 이제 평행이동에 관한 거예요. 이거 보니까 자, 이 그래프가 있는데 기울기가 2인 직선 L이 있대요. 이렇게 있고 L이 기울기가 2래요. 일단 여기까지. 그러면 L은 Y는 기울기니까 뭐 2x 이제 여기만 찾으면 되겠죠. 네, y절편만 찾으면 되겠어요. 직선이 한 점 A에서 접한대요. fx, gx하고. Fx가 제 마음대로 이렇게 하고 이걸 이제 y는 fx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gx가 있어요. 3차네. 그런데 접하니까 제 마음대로 좀 이렇게 해가지고 접하게 y는 뭐 gx 이렇게 했어요. 여기 지금 한 점에서 지금 다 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직선 L이 이 gx와 만나는 점 A가 아닌 점을 뭐라고 그랬다? B라고 했을 때 물어보는 게 이제 뭐냐면 선분 AB 길이를 물어봤다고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 문제가 지금 복잡하잖아요. 식이. 그러면 똑같이 평행이동을 하면 AB 사이 거리도 동일하다는 거 여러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건 X축으로 보면 3만큼, Y축으로 1만큼인데 역으로 보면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을 한번 시켜보자고요. 평행이동을 한번 딱 시켜보면 자, large fx라고 할게요. 평행이동하는 거 x의 제곱이 되는 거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없어지죠? 그 다음에 large gx는 x의 세제곱, ax의 제곱, bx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그러니까 또 없어지는 거죠. 이렇게 했어요. 근데 기울기 2인 거 변함이 있다 없다? 네, 변함이 없죠. 그러면 자, 얘 large fx를 미분하면 2x예요. 근데 기울기가 얼마다? 2예요. 오! 그럼 x는 얼마다? 1이네. 1 넣으면 y도 1이네. 그러면 여기가 지금 뭐다? 1,1이라는 걸 알아냈어요. 1 넣으면 1 나와야 돼요. 2니까 1 나와야 되니까 빼기 1. 와, 드디어 L이 나왔습니다. L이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G만 찾으면 되겠는데, 자, 보시면 여기가 fx, gx 1,1 지나니까 똑같이 이제 평행이동해서 이렇게 지나는 거니까 평행이동 했다고 large fx, large gx 했으니까 똑같이 1을 대입을 해도 얼마가 된다? 1이 된다. 그래서 a 플러스 b는 0이 된다. 요거 하나 이제 알아냈고요. 그 다음에 얘도 아직 안 했으니까 미분을 한번 해볼까요? 3x의 제곱, 그 다음에 2ax 플러스 b예요. 자, 그랬을 때 x가 1에서의 미분계수예요. 1 넣으면 3 더하기 2a 더하기 b예요. 이 기울기가 얼마다? 기울기가 똑같이, 예, 기울기가 2다 라는 거 이렇게 넣으면 네, 식이 또 하나가 나오겠죠? 네, 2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두 개를 빼버리면 마이너스 a가 나오고요. 빼버리면 1이 나옵니다. 그죠? 그렇다면 a는 뭐가 된다? 예, 마이너스 1이 되고 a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b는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gx를 쓰면 x의 세제곱, a가 마이너스 1, b가 1, 그러면 이렇게 나온가요? 네, x 이렇게 나오죠. 이 그래프가 지금 뭐하고 만나죠? 이 large gx 그래프가 지금 뭐하고 만나죠? L하고 만나죠. L은 뭐였어요? L. 예, 2x 마이너스 2라고 만난다는 거죠. 그러면 자, 넘겨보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넘어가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아, 이거 인수분해 하면 되겠구나. 근데 여기 보세요. 여러분 두 개 쫙 보면 x 마이너스 1이죠. 여기 마이너스 묶으면 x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x 마이너스 1 공통인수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거는 와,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0 되죠. 그러니까 x가 1일 때 접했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접하니까 제곱의 형태가 나오는 거고, 그러면 저기 b의 x좌표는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마이너스 1 넣으면 아무데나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럼 a, 아까 a 어디 있죠? 네, 여기 있죠. 그러면 자, a, b 두 점 사이 거리는 자, 1 빼기 빼기 1, 2, 4. 그 다음에 1 빼기 빼기 3, 4, 4, 16. 그럼 루트 24, 5, 20이니까 2 루트 5 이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거 평행이동을 했을 때 문제를 이제 풀 수 있는 게 있죠. 그래서 늘 잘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평행이동을 하면 문제가 쉽게 풀릴 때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늘 행복하시고 또 주님 안에서 힘내시기를 축복합니다. 파이팅!